그 아이가 돌아왔다는 전화를 받았을 때 난 첫눈이 내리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그 아이가 왜 집을 떠났었는지 이유를 듣고 15년이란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졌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낯선 사회복지사였지만 내 딸이라는 그 말만큼은 또렷했다. 이름도 생년월일도 그 아이가 맞다고 했다. 손이 떨렸다. 무릎에 힘이 풀렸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전화를 기다렸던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문 여는 소리만 들려도 가슴이 철렁했던 날들이 얼마나 많았던가. 그런데 정작 그 소식을 듣고 나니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먼저 밀려왔다. 과연 내가 그 아이를 마주할 자격이 있을까? 15년 전 그날 내가 했던 말들이 떠올랐다. 차갑게 내뱉었던 한마디 한마디가 지금도 생생하다. 그때 난 화가 나 있었다. 지쳐 있었다. 그래서 그 아이의 눈빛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 창밖엔 하얀 눈이 소복하게 쌓이고 있었다. 15년 전 그날도 이랬다. 첫눈이 내리던 날 그 아이는 집을 나갔고 그 뒤로 한 번도 돌아오지 않았다. 이 이야기의 다음 장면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그날의 기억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 아이가 집을 나간 날은 12월 초였다. 아침부터 날씨가 흐렸고 점심때쯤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그 아이는 학교에서 돌아온 뒤 방문을 닫고 나오지 않았다. 평소와 다를 게 없었다. 아니, 어쩌면 난 그렇게 믿고 싶었던 것뿐이었을지도 모른다. 저녁을 차려놓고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다. 방문을 열었을 때 창문이 열려 있었고 커튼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책상 위엔 교과서가 그대로 놓여 있었고 옷장 속 옷도 대부분 그대로였다. 휴대폰도 책상 서랍 안에 있었다. 그 아이는 아무것도 챙기지 않고 나간 것 같았다. 처음엔 그냥 밖에 나갔다 올 거라고 생각했다. 친구 집에 간 거라고, 학교에 뭘 두고 온 거라고 그렇게 애써 마음을 다독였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고 눈이 더 많이 내렸는데도 그 아이는 돌아오지 않았다. 남편과 함께 동네를 돌아다니며 찾았다. 학교, 친구 집, 학원, PC방, 편의점, 공원까지. 아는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어 혹시 우리 딸 못 봤냐고 물었다. 다들 못 봤다고 했다. 새벽이 되어서야 경찰서에 신고를 했다. 미성년자 가출이라고 했다. 경찰은 대부분 며칠 안에 돌아온다고 너무 걱정 말라고 했다.
그런데 그 며칠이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1년이 지나도 그 아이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 아이와 마지막으로 나눈 대화를 떠올리면 가슴이 아렸다. 그날 아침 그 아이는 밥을 먹으면서 뭔가 말하려다가 입을 다물었다. 난 그걸 눈치채면서도 못 본 척했다. 바빴으니까. 아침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남편 출근 챙기고 내일도 해야 했으니까. 그 아이의 침묵을 그냥 흘려보냈다. 지금 생각하면 그때 그 아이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다. 무언가 간절하게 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는데 난 그걸 읽어내지 못했다. 아니, 읽어내려 하지 않았다. 그게 내 가장 큰 후회다. 그 아이가 사라진 뒤 우리 집은 조용해졌다. 너무 조용해서 숨소리마저 조심스러웠다. 남편은 점점 말이 없어졌고 나 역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우린 서로를 탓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위로하지도 못했다. 그저 각자의 방식으로 그 아이를 찾으려 했고 각자의 방식으로 무너져갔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다. 처음엔 걱정하고 위로해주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자 조심스러워했다. 혹시 그 아이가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지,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 아닌지 그런 눈빛으로 우릴 바라봤다. 실제로 경찰도 그런 질문을 했다. 가정폭력은 없었는지, 부부싸움은 자주 했는지, 아이와의 관계는 어땠는지. 난 모든 질문에 아니라고 대답했다. 우리 집은 평범했다고, 별다른 문제가 없었다고. 하지만 그렇게 말하면서도 스스로 확신이 서지 않았다. 정말 그랬을까? 정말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 그 아이가 힘들어하는 걸 난 정말 몰랐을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아이에 대해 묻지 않았다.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그 아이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다. 하지만 난 하루도 그 아이를 잊은 적이 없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그 아이 방문을 바라봤고 밤에 잠들기 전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현관문을 확인했다. 그 아이의 방은 그대로 두었다. 책상도 옷장도 침대도. 가끔 그 방에 들어가 먼지를 닦고 이불을 정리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켰다. 언젠가 돌아올 거라고, 그때 깨끗한 방에서 쉬게 해주고 싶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다. 남편은 10년이 지나면서 포기하는 것 같았다. 더 이상 찾지 말자고, 이제 우리 인생을 살자고 했다. 하지만 난 그럴 수 없었다.
그 아이가 어디선가 힘들어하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남편과도 점점 멀어졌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다른 세계에 사는 것 같았다. 15년이란 시간은 그렇게 흘러갔다. 난 늙었고 남편도 늙었다. 그 아이가 사라진 뒤로 난 단 한 번도 웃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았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얼굴이 보였다. 주름지고 생기 없고 슬픔이 깊이 새겨진 얼굴. 그 아이가 사라지고 7년쯤 지났을 때 집으로 이상한 우편물이 도착했다. 발신자 이름도 없고 주소도 불분명했지만 그 아이의 필체로 쓴 짧은 메모가 들어있었다. 엄마 미안해. 딱 그 한마디만. 손이 떨렸다. 그 아이가 살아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어디선가 어떤 모습으로든 숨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다. 하지만 동시에 왜 돌아오지 않는지, 왜 연락을 하지 않는지 그런 원망도 밀려왔다. 그날 밤 난 그 메모를 품에 안고 한참을 울었다. 그 뒤로도 가끔 흔적이 남았다. 10년째 되던 해엔 그 아이가 어렸을 때 찍었던 사진 한 장이 우편함에 들어있었다. 사진 뒷면엔 아무것도 쓰여 있지 않았지만 그 아이가 보낸 거라는 걸 알 수 있었다. 13년째 되던 해엔 작은 손수건 하나가 왔다. 그 아이가 좋아하던 꽃무늬가 수놓아져 있었다. 난 그 흔적들을 모두 상자에 담아 보관했다. 그 아이가 나를 완전히 잊지 않았다는 증거였다. 아직 어딘가에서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신호였다. 그게 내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였다. 하지만 왜 돌아오지 않는지는 알 수 없었다. 무엇이 그 아이를 막고 있는지, 무엇이 그 아이를 두렵게 하는지. 내가 잘못한 게 그렇게 컸던 걸까? 그 아이가 나를 용서할 수 없을 만큼. 15년 만에 첫눈이 다시 내린 날은 평범한 12월 초였다. TV 일기예보에서 오늘 첫눈이 내릴 거라고 했을 때 가슴이 철렁했다. 그 아이가 떠난 날과 똑같은 날씨였다. 똑같은 계절, 똑같은 하늘. 아침부터 불안했다. 뭔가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남편은 출근했고 난 혼자 집에 남았다. 창밖을 보니 하얀 눈송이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었다. 느리게, 조용하게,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다. 보통은 받지 않지만 그날은 왠지 받아야 할 것 같았다. 수화기를 들었을 때 여자 목소리가 들렸다. 사회복지사라고 자신을 소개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따님이 15년 전에 실종되셨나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네, 라고 대답하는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복지사는 말했다. 지금 저희 센터에 한 여성분이 계신데 신원 확인 결과 따님이 맞는 것 같다고. 지금 상태가 좋지 않아서 병원에 입원 중이라고. 그 순간 모든 게 멈췄다. 눈도 바람도 시간도. 난 그 아이가 어디 있는지 물었고 복지사는 주소를 알려줬다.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도시였다. 그동안 그 아이는 그곳에 있었던 것이다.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소식을 전했다. 남편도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이었지만 곧 일을 마무리하고 오겠다고 했다. 난 서둘러 외투를 챙기고 집을 나섰다. 눈은 점점 더 많이 내렸고 길은 미끄러웠지만 멈출 수 없었다. 기차를 타고 버스를 갈아타고 몇 시간을 달려 그곳에 도착했다. 복지센터는 작은 건물이었고 복지사는 친절하게 맞아줬다. 하지만 그 아이를 만나기 전 몇 가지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고 했다. 복지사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다. 그 아이가 발견된 경위를 설명했다. 한 달 전 길거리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었다고. 신원을 파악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고 의식도 불분명했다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씩 회복했고 최근에야 자신의 이름과 과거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다고. 그 아이의 상태는 좋지 않았다. 영양실조와 만성질환으로 몸이 많이 상해 있었고 심리적으로도 불안정했다고. 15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아직 정확히 파악되지 않았지만 오랜 시간 혼자 살아온 것만은 분명했다고. 난 그 아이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15년을 기다렸지만 정작 마주하려니 두려웠다. 어떤 모습일까? 나를 기억할까? 나를 원망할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복지사와 함께 병원으로 향했다. 복도를 걸으며 발걸음이 무거웠다. 병실 문 앞에 섰을 때 숨이 막혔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침대에 누운 그 아이를 봤다. 아니, 이제 아이가 아니었다. 30이 넘은 성인 여성이었다. 하지만 얼굴은 여전히 내 딸이었다. 야위고 창백하고 지쳐 보였지만 내 딸이 맞았다. 그 아이는 나를 봤다. 눈이 마주쳤다.
그 순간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그 자리에 서서 그 아이를 바라봤다. 그 아이도 말이 없었다. 그렇게 한참을 서로를 바라봤다. 결국 내가 먼저 다가갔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침대 옆에 섰을 때 그 아이의 손이 보였다. 거칠고 상처투성이었다. 15년의 시간이 그 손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난 그 손을 잡았다. 차가웠다. 그 아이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쉬어 있었고 떨렸다. 엄마라고 불렀다. 그 한마디에 난 무너졌다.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다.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계속 되뇌었다. 그 아이도 울었다. 조용히 소리 없이. 그렇게 우린 한참을 울었다. 15년 동안 쌓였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그 아이가 집을 나간 이유는 생각보다 복잡했다. 복지사와 의사의 설명을 듣고 나서야 조금씩 이해할 수 있었다. 그 아이는 15년 전 집을 나간 뒤 지인의 도움으로 다른 지역에서 생활했다고 한다. 처음엔 친구 집에 머물렀고 나중엔 작은 일을 하며 혼자 살았다고. 왜 집에 돌아오지 않았냐고 물으니 그 아이는 돌아갈 수 없었다고 했다. 자신이 집에 짐이 된다고 생각했다고. 엄마 아빠에게 실망만 안겨줄 것 같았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졌다. 그 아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우린 그 아이를 그렇게 키우지 않았는데. 그런 말을 한 적도 없는데. 하지만 어쩌면 말하지 않아도 그 아이는 느꼈을지 모른다. 우리가 바빴던 것, 대화가 부족했던 것, 그 아이의 마음을 제대로 살피지 못했던 것. 그 아이는 혼자 살면서 여러 어려움을 겪었다고 한다. 제대로 된 직업을 구하지 못해 불안정한 일들을 전전했고 건강도 점점 나빠졌다고. 몇 년 전부터는 만성질환이 생겼지만 병원비가 없어 제대로 치료받지 못했다고. 그렇게 버티다가 결국 길에서 쓰러진 것이다. 가장 마음 아팠던 건 그 아이가 그동안 우리 소식을 계속 알고 있었다는 것이다. 멀리서 지켜봤다고. 가끔 집 근처까지 갔다가 돌아오기도 했다고. 하지만 차마 문을 두드릴 용기가 나지 않았다고. 자신이 사라진 뒤 우리가 얼마나 힘들어했을지 알기에 다시 나타나면 더 힘들게 할 것 같았다고. 그 말을 들으니 억장이 무너졌다. 그 아이는 그동안 혼자 모든 걸 짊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를 생각하며 우리를 걱정하며 자신의 고통을 삼키며. 의사는 그 아이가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다고 했다. 회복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안정된 환경과 가족의 지지가 중요하다고 했다. 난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는 내가 그 아이를 지켜줄 차례였다. 그날 밤 남편도 병원에 도착했다. 남편은 그 아이를 보자마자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평생 감정을 드러내지 않던 사람이었는데 그날만큼은 참지 못했다. 우린 셋이서 한참을 울었다. 그 아이는 조심스럽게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줬다. 왜 집을 나갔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무엇을 느꼈는지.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가 얼마나 서툴렀는지 깨달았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어른이라는 이유로 그 아이의 마음을 제대로 읽어주지 못했다. 난 그 아이에게 사과했다. 그때 더 잘해주지 못해서, 그 아이의 신호를 알아채지 못해서, 더 따뜻하게 안아주지 못해서. 그 아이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 잘못이 아니라고, 자신이 용기가 없었던 거라고. 하지만 난 알았다. 우리 모두의 잘못이었다는 걸. 남편도 말했다. 이제 다시 시작하자고. 15년의 공백은 지울 수 없지만 앞으로의 시간은 함께 채워가자고. 그 아이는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우린 오랜만에 가족이 되었다. 비록 병실이라는 낯선 공간이었지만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따뜻했다. 창밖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다. 15년 전 그날처럼. 그 아이는 한 달 뒤 퇴원했다. 상태가 많이 좋아졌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만큼 회복되었다. 우린 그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 아이의 방은 여전히 그대로였다. 15년 전 그 모습 그대로. 그 아이는 방에 들어서며 울었다. 자신을 기다려줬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 난 말했다. 당연한 거라고. 엄마는 언제나 딸을 기다린다고. 그날 밤 우린 오랜만에 함께 저녁을 먹었다. 소박한 식사였지만 그 어느 때보다 맛있었다. 그 아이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밥을 먹었고 우린 그 모습을 지켜봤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분했다. 며칠 뒤 그 아이와 함께 산책을 나갔다. 눈이 쌓인 공원을 걸으며 그 아이가 말했다. 첫눈이 자신에게는 특별한 의미라고. 모든 걸 시작하게 한 날이기도 하고 모든 걸 끝내게 한 날이기도 하다고. 난 물었다. 그럼 지금은 어떤 의미냐고. 그 아이는 웃으며 대답했다.
새로운 시작이라고. 이제는 두렵지 않다고. 엄마 아빠가 함께 있으니까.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했다. 15년이라는 긴 시간이 결국 우릴 다시 만나게 했다. 아픔도 후회도 눈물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게 지금 이 순간을 위한 과정이었던 것 같다. 첫눈은 이제 더 이상 슬픔의 상징이 아니었다. 희망의 시작이었고 두 번째 기회였고 사랑의 증거였다. 1년이 지났다. 그 아이는 많이 회복했다. 몸도 마음도. 이제는 웃는 모습도 자주 보이고 조금씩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 있다. 작은 일을 시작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천천히 세상과 다시 연결되고 있다. 우리 가족도 변했다. 예전처럼 말없이 지나치는 일이 없어졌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하루를 나누고 작은 일상을 함께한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시작할 수 있어 다행이다. 오늘도 첫눈이 내렸다. 16년째 맞이하는 첫눈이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두려움 대신 기대가, 슬픔 대신 감사가 마음을 채운다. 그 아이와 함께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매년 첫눈이 내리면 우리 함께 있자고. 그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인생은 완벽하지 않다. 실수도 하고 후회도 남기고 돌이킬 수 없는 시간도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다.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는지, 무엇을 느끼는지, 어떻게 사랑하는지. 첫눈은 매년 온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린 함께 있을 것이다. 과거를 기억하며 현재를 감사하며 미래를 기대하며 그게 우리에게 첫눈이 가르쳐준 것이다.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 헤어짐이 아니라 만남이라는 것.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라는 것. 이제 난 안다. 사랑은 때로 늦게 도착하지만 그래도 결국 도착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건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을. 사람은 떠날 수 있어도 마음은 끝내 길을 찾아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의 끝자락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